견 스튜디오.
정말 힘들었던 한 게임이었다. 아, 더워라. 네.
오케이, 오케이.
자이님, 저희가 근데 6년 알고 지냈나요?
알겠습니다. 아,
7년 알고 지냈나요?
6년?
6년이죠? 7년 아니죠?
응, 응.
저 혹시 마지막인데 선 좀 넘어도 될까요?
힘들었던 6년의 시간이 떠올라 마음이 복잡한 가그님이었다.
뭔데? 뭐, 반말해도 될까? 반말할게 이런 것만 아니면 돼. 뭔데?
까먹었어요, 뭔지.
아, 그래?
네, 아, 제가 요즘에 존망증이 좀 심해가지고, 아, 무슨 얘기하려고 했었지?
음, 음. 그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위아래가 없는 거거든.
아, 진짜 위아래 없는, 진짜 그런 거 저도 정말 싫어하거든요.
음, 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막 나이 차이가 몇 살이 나든지 간에 막, 반말하고 경우 없이 굴고 그러는 게 이해가 안 되더라고.
음, 음, 음. 맞아, 진짜 그런 놈들 혼나야 돼요. 아, 진짜 저도 그런 사람 정말 싫더라고요.
그지. 음, 역시. 연준이가 뭘 알아.
저도 그런 놈 있으면 제가 홍군형을 내줄게요. 아, 가만 안 두게요, 제가 진짜로.
음. 연준이 너는 만약에
뭐, 자이님 구멍이랑 좀 친해요?
구멍이?
네, 구멍이.
팀장님?
네.
팀장님이 몇 살이지?
29이었나? 네, 그랬거든요.
29이었나? 네가 몇 살이지?
23이요.
내가 몇 살이지?
32?
<laughs> 내가 32.
32?
32?
32.
음,
몇이었지? 31셨나? 잘 기억이 안 나네.
31.
어.
아,
가그야 진실의 방으로.
음,
내가 26인데, 구멍님이 29이면,
네, 네,
네가 구멍이랑 친하냐고, 아, 친구를 먹었구나.
네. 네, 네, 네. 음.
아, 구멍이. 그러다가 거슬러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영퇴화 하겠다?
아, 연기, <laughs> 설마 그 와드 그분 말씀하시는 거예요?
어, 어.
<laughs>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근데 올라가고 올라가고 올라가서 될 것 같은데?
아니에요. 아,
아니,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 친한데 친한 거 생각 못하고, 이렇게 뭔가 말을 놔야지 친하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내가 뭐, 본인의 관점에서는 뭐 내가 이렇게 막 굴어야지 친하다라는 걸 과시하는 그런 느낌이 들게 하는 사람이 있더라고.
아, 진짜요? 음.
근데 그건, 음,
음. 네. 애가 근본이 없어가지고 막 말 놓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어, 맞아.
아, 말 놓는 게 편해가지고 해가지고 위아래 없이 막 반말하는 애가 있는데 좀 안 돼, 좀 저 그런 사람들 보면 좀 홍군형을 좀 내주고 싶고 좀 고쳐주고 싶기도 하더라고요.
음, 음. 정신 차려. 좀 알면.
네,
아이크. 자희님 가그쿤한테
이라고 해주고 싶다,
네.
콧장이 선동쳐요.
그지?
너 약한 아이 아니잖아 이러면서.
어, 왜 대답해?
그러게 말이에요. 저도 그렇게 피해자 입장이었으면 그렇게 대답할 겁니다.
어,
아,
음, 역시.
덥네. 오늘 진짜 날씨 덥지 않아요? 아, 오늘 몇 도야 도대체. 날씨가 너무 많이 풀렸네. 오늘 땀을 한 바가지를.
오늘부터 좀 따뜻해진다고 하던데.
아, 그쵸. 어쩐지 너무 덥더라고요. 아.
음.